TG전자 충전식 호루라기 경광봉 모델명 TG-E203C 모델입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충전 케이블 C타입, 차량용 충전기, 가정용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고요. 제품 총 길이는 52cm, 폭은 3.5cm 제품입니다. 손잡이 부분 TG전자 로고 각인되어 있고요. 아래쪽이 호루라기 버튼, 위쪽이 라이트 버튼입니다. 상단 라이트 버튼을 누를 때마다 모드가 변경됩니다. 모드 1번 점멸 모드로 불빛이 깜빡입니다. 모드 2번 점등 모드로 불빛이 계속 켜져 있습니다. 203C 모델의 경우 고휘도 LED가 16피스가 촘촘하게 장착되어 있어 충전식 제품 중 가장 밝은 제품입니다. 모드 3번 LED 후레쉬 기능입니다. 하단 버튼을 누르면 전자호루라기가 작동합니다. 호루라기 소리가 매우 크니 주의해주세요. 기존 제품과 다르게 호루라기 버튼이 하단, 라이트 버튼이 상단에 위치하여 제품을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매우 편리해하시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민자형 시트지가 아닌 바둑무늬 시트지를 장착하여 낮에도 빛이 반짝반짝 반사되고 야간에는 빛이 더 밝게 보여서 가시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충전 단자는 해당 방수 고무마개를 여시고요. 충전기를 꼽아 충전하시면 됩니다. C타입 충전을 지원합니다. 해당 부분은 충전 상태 표시 등으로 충전 중에는 빨간불, 충전 완료 시에는 초록불이 표시됩니다. 제품 상단 LED 후레쉬 장착되어 있고요. 비상 상황 시 차량 창문을 깨고 탈출할 수 있는 안전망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부분으로 차량 창문을 깨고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하단을 보시면 강력한 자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자석으로 차량이나 작업대에 이렇게 부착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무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제 착용하였을 때 착용감이 매우 편안하고 또 고무 재질로 살에 이렇게 직접 닿아도 부담감이 없습니다. 제품을 이렇게 잘 잡아주어 좋습니다. 강철 클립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해당 부분으로 하의 주머니나 상의 주머니에 이렇게 꼽아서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간혹 이 클립 때문에 그립감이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품 하단을 열고 이 클립을 분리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